자, 소인아, 242번부터 설명해 줄게. A 집합이 1, 2고 A 집합에서 A 집합으로 보낸 함수가 F, G, H가 있다고 할 때 순서쌍의 개수는 하고 물었거든? 그러면 1, 2라는 집합에서 이렇게 갈 수 있는 함수의 개수를 생각을 해보면 총 4개가 만들어질 수 있어. 이렇게 연결하는 경우, 이렇게 연결하는 함수 하나, 둘, 셋, 네 개. 그럼 F도 총 4개가 될 수 있고 G도 4개가 될 수 있고 H도 4개가 될 수 있으니까 순서쌍이 4, 4, 4가 되겠지? 64다. 이렇게 찾아가면 돼. X집합에서 X집합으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2일 때만 10이고 원래는 교환 법칙이 함수에서는 성립하지 않잖아. 근데 이 문제 이제 성립한다고 보고 푸는 문제야. 스타트는 G8로부터 시작하는데 다 아니까 아는 내용은 지울게 그냥. 응, 문제 풀어야 되니까. G8이 얼마라고 했어요? G4가 8이라 그랬지. 일단 소인이가 이렇게 함수 F부터 먼저 만들어 놓고 푸는 게 좋아. 응. 이거잖아. 근데 F8이 6이잖아. 그럼 G6은 F4와 같아지거든. 아, 8부터 하면 안 되는데 4부터 해야 되는데. G4가 8이니까 F8은 6이지. 그럼 G2가 6이란 걸 알게 된 거야. 이제는 이제 2를 대입을 할 거야, 쌤이. 그럼 G 12 4가 돼주고, 그럼 G10을 하게 됐으니까 양변에 합성함수에다가 어. 끝. 그럼 G6이 10이고 G8은 2고 G10은 4니까 16. 이렇게 단계별로 찾아가면 돼. 여기서 한번 G6 한번 구하고 이렇게 구하고 양변에 아까 구한 걸 다시 대입하고 아까 구한 걸 대입하는 거지. 우리가 지금 뭘 알게 됐으니까 처음에 4를 집어넣어서 G2가 6인 걸 알게 됐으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어야지. 그래서 G10이 4인 걸 알게 되고 그다음에 10을 집어넣어서 아까 위에 거 썼던 걸 이용해서 얘를 찾고 8을 집어넣어서 얘를 찾는다. 이러면 차례대로 찾아져. 신기한 함수지? AB에 1을 대입해볼게. 0부터 대입해야 되겠다. A, B에 모두 0을 대입하면 자, F0이 5인 걸 알았는데 1과 1을 집어넣으면 F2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F2가 다음과 같아지는 걸 구했어. 근데 F2는 어떻게도 구할 수 있는 거야? 2, 0을 집어넣어도 되는 거지? 이렇게 또 된단 말이야. 그럼 3F2가 F2 더하기 F0이 5였으니까 이게 5였으니까 10과 같거든? F2가 또 5인 걸 알게 돼. 그지? 그럼 그 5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F1을 구할 수 있거든? F 3F2가 2F1 더하기 5가 돼서 15. 이게 5니까 3, 5, 15. 어, 뭐야. 전부 다 5 나오는데? F1도 5 나오네. 답이 5겠는데? 자, F2 더하기 2 한번 가보자. 자리가 좀 애매하니까. 쌤이 지금 구한 거는 F2 구하고 F1 구하고 F0 구했어. 여기다가 할게. 자리 없으니까. F4, 2, 2 집어넣을 거야. 5, 5, 15. 5네. F4도 5네. F8도 5겠네. 그러니까 F10은 이제 4랑 8 집어넣을 거니까 5네. 계산해보면 F2 더하기 F8 더하기 5를 3으로 나누면 5, 5니까 또 5 나와. 그러니까 정답이 5가 되겠다.
A가 음수이고 이거 그래프 그리는 거는 선생님이 전에 한번 얘기해 준 적이 있어. 가우스를 포함하는 그래프 그릴 때는 먼저 구간에 따라 식이 달라지는 거 알 수 있어야 되겠지. 요 안쪽에 있는 식, 대상이 되는 식 있잖아. 저 식이 언제 0이 되냐 라고 했을 때는 2x가 이런 범위일 때들이겠지. 그래서 계속 식도 생기고 정수 구간에 따라서 그러니까 2x의 범위가 어떤 정수 안에 들어가느냐, 그지? 에 따라서 뭐가 되는 거예요? 서로 다르게 식이 나타나는 거잖아. 그럼 제 그래프 그려볼게, 쌤이. X가 쉬워, 쉬워. 굉장히 쉬워. 0과 2분의 1 사이 있을 때, 쌤 지금 한 거는 뭐야? 요거야. 그땐 2x를 그려. 그 다음에 2분의 1과 1 사이 있을 때는 2x-1을 그리고 이런 모양으로 계속 가는 함수인 거야. 앞에도 있어, 물론. 자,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식은 y는 a로 묶었을 때 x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1이 되는 식인데 마이너스 2분의 1, 1을 지나는 직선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아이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이 3개. 여기서는 양의 실근이 3개인 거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세 번 만나야 되는 거예요. 여기 x, 저기 뒤쪽에서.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기를 하나, 두 번, 두 번밖에 안 만나죠?
이렇게 되면 몇 번 만나? 하나, 둘, 세 번 만나지. 그럼 요 사이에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네. 그럼 이때 a가 얼마냐 하면 2분의 3,1을 지나가야 되거든. 직선이. 그럼 2분의 3,1을 대입을 한번 해봐. 여기다가. 1은 2분의 3 집어넣으면 2a 플러스 1이거든? 잠깐. 쌤 잘못 적었어. 이 모든 것들은 이 1만큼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 아, 정말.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요 점이네. 여기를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양수인 거잖아. 축을 좀 옮겨야겠다. Y축이 이렇게 있어야겠어요. 기울기가 양수이면서 아! 기울기가 양수라고 안 했어. 다시 축을 옮기지 않겠어요. 요 점을 지나면서 양의 실근 3개랑 만난다 했으니까 일단 3번 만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봐. 이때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 거 맞지? 하나, 둘, 세 개 같지? 조금 올라가도 세 실근 같겠지? 조금 올라가도 가지는데 이걸 지나가 버리면 그때 세 실근 안 가져. 몇 개의 실근 갖는지 몰라. 몇 개의 양의 실근을 갖는지. 하나, 둘, 셋, 네 개를 가진다는 거지. 그럼 요 사이가 될 때를 찾아가면 돼. 그럼 쌤 요때 A를 구해볼 건데 y는 a의 x 더하기 2분의 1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분의 1, 저기 뭐야 1,0 지나갈 때 그럼 2분의 3a 플러스 1은 0인 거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네. 이때 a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는 거고 2분의 3,0을 지나갈 때 2a 더하기 1이 0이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네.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고, 그럼 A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크거나 같고가 아니라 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요거를 범위를 곱하기 6을 하면 6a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마이너스, 아, 자꾸 등호를 마이너스 3보다는 작거나 같대. 응. 아, 진짜. 부등호를 반대로 했어, 쌤. 이렇게 돼야 돼. 끝, 끝, 끝. 정답은 6A. 그러니까 가우스 6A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하고 나오면 돼.